오늘 해볼 제품은 젤라또 팩토리에서 핫도 핫도 핏이라고 해서 네일 스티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가 좀 구리네요. 약간 병원 냄새 납니다. 여기 보시면 구성품은 이렇게 파일 하나 있어요. 이렇게 좀 다듬으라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소리가 조금 차라리 이렇게 들리는 게 낫죠? 손톱이 좀 긴데 이렇게 좀 긴 손톱이 이런 거 붙였을 때 좀 나을 수도 있어. 흑흑 꺼이꺼이. 음, 좀 별로긴 한데. 뭐 별 수 있나요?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좀 또 많이 길어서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하죠? 좀 말리고 여기에 원래는 막 네일 강화제? 그런 거 같은 것도 붙였었는데 그건 별로더라고. 냄새가 아, 좀 그러네요.
이렇게 손톱 상태가 좀 별로여서 조금 별로처럼 보일 순 있지만 그래도 한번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붙이고, 어, 어, 너무 별론데? 너무 안 예쁘죠? 버려야겠네. 바이. 귀찮긴 하지만 그래도 아세톤을 한번 닦긴 해야 돼. 이렇게 네일 칠하기 전에 한 번 정도 닦아줍니다. 그러면 좀 더 예쁘게 붙는 것 같아요. 제 느낌상. 네일 관련된 제품 진짜 많이 샀는데 거의 안 샀어요. 볼게요. 이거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. 이쪽에 붙여서 예쁠까? 하, 솔직히 막 그렇게 예쁜 것 같진 않죠? 약간 좀 찐스럽죠? 손톱이 좀 짧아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. 일단 좀 더 붙여보겠습니다. 어쩔 수 없죠. 별로면 버려야죠. 어쩌겠습니까? 손톱이 약간 울퉁불퉁해서 좀 더 그런 게 있는데 일단 좀 더 볼게요. 음, 좀 별로 같죠? 여기가 좀, 좀 더 갈려야 할 것 같죠? 동그랗게.
찐다 같은데 어떤가요? 좀 별로인 것 같긴 한데. 엄마 손톱에 들어갈 녀석을 골라보겠습니다. 예쁘네. 이거 좀 예쁜 것 같긴 한데 너무 크다. 애들이 왜 이렇게 크니? 친구들아. 가운데 손가락에 들어갈 애 골라볼까요? 음, 고민되네. 얘가 여기야. 아무튼 확실한 애들만 해봅시다. 얘가 여기로 가면 예쁠 것 같아. 이렇게 한국인의 손톱이 안 맞나? 왜 이렇게 길게 만들어놨을까? 여기를 조금만 더 짧게 해주지. 나는 손톱이 짧단 말이야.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만 두면 좀 별로 안 예뻐서 이 끝부분 조금 다듬어서 동그랗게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음, 벌써 토요일이군요. 이렇게 했습니다. <laughs> 참 별로네요. 일단 이렇게 했고 엄마 손톱은 이거 써야 되겠다. 엄마 손톱. 와, 너무 안 예쁘지 않니? 좀 에바다. Things sucks. Just kidding. Ain't better than it used to be. 음. 아, 나 아세톤이 말, 말라가지고 눈 아프네. 한번 하고 위에 코팅 한번 해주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동그랗게 또 만들어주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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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떻게 해야 예쁘게 붙일까? 옛날에는 대충 붙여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찐스러울까요? 멀리서 보면 좀 괜찮을 수도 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좀 그러네. 가운데 손가락, 가운데 손가락. 음, 일단 그저 그렇고요. 어, 네. 엄마 손가락에 붙일까? 음, 엄마 손가락. 음, 짧아가지고 별로 안 예쁘다. 짧으니까 이런 네일 스티커가 막 그렇게 어울리진 않네요. 더 짧았으면 더 큰일 날 뻔했다 라는 생각 좀 듭니다. 뜯기도 힘들고요. 모양이 사실 그렇게 예쁘게 나지 않아요. 어떻게 예쁘게 내는지 잘 모르겠네. 제가 애초에 좀 안 예쁜 걸 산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. 이렇게 약간 밀착 덜 됐, 덜 됐을 때 하면은 괜찮, 좀 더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 냄새가 좀 너무 싸구려 냄새가 나긴 해요. 이거 지금. 이 제품은 좀 냄새가 안 좋다. 페인트 냄새? 그런 냄새가 좀 많이 납니다. 아, 이렇게 안 예뻐. 근데 안 예쁠 수밖에. 제가 이거 구매한 거는 한 몇천 원에 구매했습니다.
뭐 쓸까? 새끼 손톱에 이거 써야겠다. 집에서 한번 퍼스널 컬러 찾는 용도로 한번 정도 해볼 수는 있겠는데 그렇게 예쁘지는 않다는 거 알고 있으면 좋겠네요. 음, 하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아무튼 전 그렇습니다. 약간 주변 사람한테 보여주긴 좀 부끄러운 그런 제품이네요. 보시고 사는 거는 좀 신중하게 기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흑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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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. 오, 정말 안 예쁘네요. 음. 오, 손가락에도 살쪄가지고 지금 엄마 손가락에 안 들어갑니다. 원래는 엄마 손가락에 들어가야 되고 지금 살쪘어. 살쪘을 때 살 빠지면 이게 헐렁한데 지금 살쪄가지고 그래도 녹슬었네. 정말 냄새가 참 안 좋으네요. 네. 얍! 얍! 난 왜 이렇게 다혈질일까? 음, 약간 좀 다혈질이야. 성격이 좀 안 좋은 것 같아. 나도 좀 차분하고 침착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성격이 좀 다혈질이라서. 와, 진짜 너무 못났다. 너무 별로네요. 음. 어, 다시 재구매하진 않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. 또 자고 일어나면 예뻐 보일 수도 있긴 하겠죠? <laughs> 왜 이렇게 생겼니, 친구야.
새끼손톱에 차라리 저렇게 저거 쓰는 게 좀 더 예뻤을 것 같긴 한데 느낌상으로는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어떠신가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제 손이 너무 별로라서 별로야 보이는 건지 진짜 멀리서 보면 괜찮은데 가까이서 친구들이랑 같이 놀아야 한다 하면은 쓰지 않을 것 같은 제품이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top coat 한번 올려줄게요. Top coat 올리면 뭔가 느낌이 다를 수도 있잖아, 그치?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이 top coat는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산 제품이에요. 핫도 핫도핏은 세일할 때 샀었는데 음, 이거 올리니까 그나마 낫네요. 좀. 좀 나은 것 같습니다. 이거 언제 말리고 <clears throat> 언제 하려나? 짜잔. Top coat 씌니까 그나마 낫네요. 어, 나름 만족이긴 합니다. 아는 사람 보러 갈 때는 지울 것 같다는 정도. 그럼 안녕. 어, 젤라또 팩토리 핫도 핫도핏이었습니다. 음, 제품 이름은 웨딩데이였어요. <laughs> 그럼 안녕.